할렐루야. 시드니 우리는 교회 주일 말씀을 함께 나누는 우리 친구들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말씀으로 성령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먼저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회개하고 여러분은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죄는 용서받을 것이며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방금 얘기한 대로 제팔 가 성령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 성령이여 임하소서라는 찬양을 알고 계십니까? 성령이여 임하소서. 이 찬양 가사를 보면 성령이여 임하소서 메마른 나의 심령 위에 라고 시작합니다. 우리 오늘은 이 찬양 가사를 함께 살펴보면서 이 찬양 가사에 적힌 이 가사와 성경 말씀을 함께 비교하면서 우리 성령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먼저 가사를 한번 살펴볼게요. 성령이여 임하소서, 가, 임하소서 찬양의 가사를 보면 성령이여 임하소서 메마른 나의 심령 위에 주님의 은혜에 단비 내려 나 흠뻑 적셔 주옵소서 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사가 참 멋지죠? 우리 다 같이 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함께 읽길 바래요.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오순절이 되어 제자들이 한 곳에 모두 모였습니다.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세찬 바람소리 같은 것이 나더니 사람들이 앉아있던 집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혀처럼 생긴 불꽃이 사람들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그 불꽃은 여러 갈래로 갈라져 그곳에 모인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머물렀습니다. 사람들은 다 성령으로 충만해졌습니다. 그리고는 성령께서 말하게 하시는 대로 자기들의 언어와 다른 외국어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루살렘에는 세계 각 나라에서 온 경건한 유대인들이 머물고 있었습니다. 아멘. 방금 읽은 이 말씀은 그 유명한 성령 강림 사건이라 부르는 성령의 임재를 초대교회 교인들이 경험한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성령님이 너희 곁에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믿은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빈자리에 낙심하지 않고 다시 모여 더 그 하나님을 더 간구하게 된 것이죠. 방금 함께 부른 이 찬양처럼 성령님 임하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나를 적셔 주, 주시옵소서라고 제자들은 기도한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그 성령님의 그 크신 은혜를 경험하고 실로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꼭 기억해 봐야 될 것이 성령님은 이때부터 제자들과 함께한 것인가 라는 생각입니다. 성령님은 이때 제자들에게 임하신 것이 아니고 성령님은 언제나 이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제서야 그 성령님을 느끼고 바라볼 수 있게 된 것이죠. 성령님은 성부, 성자, 하나님과 함께 창조 사역을 하셨으며 예수님의 사역 또한 함께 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함께 마가복음 일 장 십 절을 읽길 원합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 절을 함께 읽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물에서 나오실 때 하늘이 열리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비둘기처럼 자신에게 내려오는 것을 보셨습니다. 아멘. 성령님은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이미 이 땅에서 사역하고 계셨고 예수님의 구원 사역 또한 함께 하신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성령님을 통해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모습을 가, 가질 수 있게 된 것이죠. 성령님은 하나님이 택하신 그 자녀들을 믿음의 자리로 이끄시고 믿음의 모습으로 찬양하게끔 하시며 믿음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이 성령님의 사역을 잊고 나의 믿음, 나의 신앙이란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내가 스스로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는 생각, 내가 스스로 교회를 찾아왔다는 생각. 그러나 지금 우리가 이렇게 교회에 있는 것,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은 이 모든 것이 성령님이 이끄셨기에 가능했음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해서 성령님이 오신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이끄셨기에 우리가 기도할 수 있고 우리가 찬양할 수 있음을 잊지 않아야 된다는 말이에요. 성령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것이며 우리는 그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잊지 않는 우리 모두 되길 바랍니다. 우리 계속해서 어, 성령이여 임하소서 찬양 가사를 살펴보길 원해요. 계속해서 나온 가사의 찬양은, 찬양의 가사는 주의 권세 주의 능력 지금 이 시간 임하셔서 악한 권세 모두 깨뜨리고 주님 나라 임하소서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말 찬양 가사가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찬양 가사는 그 한마디 한마디가 참 가슴에 와닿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찬양 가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보는 것 또한 여러분이 이 찬양을 부를 때 그 하나님의 말씀 또한 함께 떠올리기 위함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찬양 가사가 이루어졌으며 또한 찬양 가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릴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 방금 이 찬양의 간, 가사처럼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은 우리와, 언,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맞습니까? 우리 함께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을 함께 읽기 바랍니다. 우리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하늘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일이나 어떤 힘이나 가장 높은 것이나 깊은 것이나 그 밖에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어떤 권세라도 어떠한 상황이라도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합니다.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성령님의 사역입니다. 어떠한 상황, 어떠한 권세, 어떠한 모습이라도 우리를 하나님의 그 사랑에서 끊을 수 없게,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에서 벗어날 수 없게 하는 것이 바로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하시는 성령님의 사역이신 거죠. 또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께서는 우리와 그리스도를 신비한 연합으로 가능케 하시고 우리가 언제나 그리스도 안에서 머무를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이러한 신비한 믿음의 모습이 가능할 수 있는 것이 성령님의 사역인 것이죠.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머무를 수 있는 것이며, 그리고 오늘 찬양의 마지막처럼 그 예수님의 보혈과 이름을 찬양하며 영광 할렐루야 라고 외치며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사역은 지금 우리의 이러한 저러한 모습을 포괄적으로 이끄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성령님을 말씀으로 그리고 기도하며 여러분 모두에게 거, 거하시는 그 성령님을 느끼고 바라봐야 합니다. 영적인 모습, 그 믿음의 모습이라는 것은 여러분 안에 거하시는 그 성령님을 느끼고 바라볼 때 그것이 굳건해지고 강해집니다. 이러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언제나 성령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잊지 않고 여러분의 모든 발걸음 하나하나를 성령님께 의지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 되길 바랄게요. 오늘 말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성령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기독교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이 세 분은 세, 세 분이시나 한 분이시며 한 분이시나 세 분이신 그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세 분의 하나, 하나님의 사역은 그 특징은 있으나 그것이 따로 각각 구별돼서 하시는 것이 아니라 세 분이 함께 하시고 계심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성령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종종 성령님을 어떠한 신비한 능력을 주시는 분으로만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님은 어떠한 능력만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안에 거하시며 여러분의 모든 것을 관찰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성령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성부, 성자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을 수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와 그 신비한 연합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들이 여러분에게는 어쩌면 어렵게 느껴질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조금은 이해되지 않더라도 조금은 어렵더라도 성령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 꼭 알아야 됩니다. 성령님은 어떠한 신비한 능력만을 보여주시고 전해주시는 분이 아니시며 성령님은 어느 날 갑자기 여러분과 함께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택한 자녀들이 믿음의 자리로 나오게끔 인도하셨고 그 믿음의 자리에서 더욱 성령님과 더불어 성부, 성자 하나님을 느낄 수 있도록 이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님의 사역이에요. 우리가 기도하면서 성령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 순간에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임하시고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능력을 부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그런 기도를 통해서 성령님을 더욱 느낄 수 있는 것인 거죠. 성령님이 인도하시고 성령님의 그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 또한 성령님이, 성령님은 우리 각자에 맞게 우리에게 그 은사를 베풀어 주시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게끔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모두는 이것을 잊지 않고 성령님을 어떠한 신비한, 어떠한 신비한 능력만을 주시는 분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 안에 함께 거하시며 여러분을 언제나 지켜주시고 이끌어주시는 성령 하나님인 것을 잊지 않는 우리 모두 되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이런 성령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성령님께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성령님과 함께함을 잊지 않고 성령님께 의지하며 성령님의 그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의 발걸음 하나하나를, 하나하나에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고 우리의 모습이 온전한 믿음의 모습과 온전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모습을 지켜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이번 한 주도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굳게 믿고 그 인도하심을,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믿음의 자리를 지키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